그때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이 함께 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곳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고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어, 일독서에서 하느님이 소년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어, 사무엘은 그것이 하느님의 소리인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엉뚱한 곳에 가서 하느님을 찾는 얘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엉뚱한 곳에 가서 하느님을 찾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에게 쫓아가서 어, 절 불렀냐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반복하다가 세 번째도 이렇게 그때서야 이제 좀 음, 이게 하느님의 소리구나라고 하면서 하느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이죠. 엘리도 마찬가지예요. 어, 엘리도 사제로서 처음에는 이게 무슨 소리인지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반복되니까 그때서야 하느님께서 부르셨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사무엘, 소년 사무엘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여라 라고 하느님께 응답하는 법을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즉, 어, 이 소년 사무엘, 다른 사람 안에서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하느님을 인식하는 능력이 점차 엘리라는 그 사람에게서 성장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어, 사무엘이 하느님께 응답하도록 안내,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엉뚱한 곳에서 하느님을 찾지 않고 또 사람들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을, 어, 이렇게 인식하고 도와주고 하느님께 다가가도록 하는 그 한 인간의 모습이, 신앙인의 모습이 여기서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엉뚱한 곳에서 찾는, 하느님을 찾는 이 사무엘, 우리가 신앙생활, 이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가 이 초점이 흐려지면, 이 포커스가 흐트러지면서 하느님을 엉뚱한 곳에서 막 찾는 거예요. 어, 그러다가 차츰 그것이 성장해 가면서 하느님을 올바르게 찾아가는 그 과정을 사무엘과 엘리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보고 들었습니다. 신앙생활의 초점이 흐트러지면은 참 신앙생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 초점을 흐트러져 가지고 이것저것 성당에 와서 좋은 일 하고 또 사람들 만나고 또 이런 생각, 나는 어, 신앙인으로서, 카톨릭 신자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이것 해야 되고 이것 좋아하고 이것 지켜야 되고 이런 많은 많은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초점이 흐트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나중에 어, 이 그 초점, 포커스가 흐트러지면서 위기가 닥치고 사람들에게 실망하고 그러면서 내가 왜 성당에 와야 되는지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어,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스도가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다고. 우리가 초점에 포커스를 맞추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도 똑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세례자 요한이라고 알려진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을 지적하는 거예요. 포인팅하는 거예요. 보라라고 눈여겨보다가 포인팅하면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라고 하고, 어, 당시에 세례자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을 어, 예언자로 생각을 해서 인기가 아주 많았는데 자기 제자들을 어, 예수님께 다가가도록 하는 가이드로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인기를 포기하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가도록 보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중에 제자 한 명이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안드레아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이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이고 어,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주 절실히 보여주는 것이죠. 이 안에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중요한 이 고리가 있어요. 먼저 그리스도를 보는 것, 보라라고 했고, 그래서 보고, 그 다음에 가서 예수님과 함께 머물고, 그날 밤 같이 머물렀다. 예수님을 체험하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이 성체성사 안에서, 또 말씀 안에서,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 교우들과의 이 친교, 나눔, 어, 부대낌 안에서 이 하느님을 체험해, 머물러야 되는 거예요. 볼 뿐만이 아니라 체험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 안드레아는 자, 그 자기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형 베드로에게 가서 어, 메시아를 만났소라고 해서 가이드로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크리스찬이에요. 딴 게 아닙니다. 와서 어, 나는 성당에 와서 이 계명을 지켜야 돼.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해야 돼. 많은 초점들이 흐트러져 있는데 본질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체험하고 그 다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다가오는 이 서클 고리를 기억하셔야 돼요. 무엇이 크리스찬이 되는 길이고 무엇이 제자가 되는 것인지를 독서와 복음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히 얘기하는 거예요. 어, 우리는 그냥 나 저기 어느 축구팀 좋아해, 어느 야구팀, atlanta 야구 잘하잖아요. 비록 어, 무슨 시리즈 우승을 못했죠. 예. 하지만 내가 그 내가 크리스찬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천주교 신자가 된다는 거는 나 저 축구팀 좋아해. 그래서 저 축구팀 중에서 누구누구 좋아하고 나 이것저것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죠.
뭐냐면은 나는 그 안에 들어가서 축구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하는 게 아니고 축구하는 법을, 기술을 배우고 같이 동료들과 팀을 맞춰서 게임을 하는 것을 배우는 과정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나가서 어? 보고 체험하고 나누는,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성당에 오는 이유이고, 우리가 이 안에서 우리 성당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 atlanta 순교자 성당 공동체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지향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방향을 보여주는 것이죠. 보고 체험하고 나누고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 다가가도록 이끌어주고 도와주고, 이것이 복음이 하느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또 우리 모두 각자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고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